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물건이 저절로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앉아 있는 것도 분명히 공장에서 만든 곳이 있으며, 우리가 자동차를 타는 것도 자동차 공장에서 만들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어떤 물건이든지 반드시 누군가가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동차가 저절로 생겨났다, 기차가 그냥 생겨났다, 하늘에 나르는 비행기가 저절로 생겨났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가 저절로 생겨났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아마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자동차, 비행기, 기차, 아파트 이런 것들이 저절로 생겨났다고 하지 못할 것입니다. 바보 아니면 천치나, 아, 비행기가 저절로 생겨났어, 아파트가 저절로 생겨났어, 이렇게 대답하지 어떻게 그런 것들이 저절로 생겨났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먹는데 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지만, 여러분, 이 음식을 먹어도 그 음식을 만드는 그 재료는요, 누군가가 만들어 놨습니다. 배추, 무, 고추, 고등어, 뭐 이런 음식의 재료는 누군가가 만들어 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조리해서 먹을 뿐입니다. 이런 것들이 저절로 생겨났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은 아름다운 꽃이나 수많은 동물들을 바라볼 때에 그것들이 저절로 생겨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고개만 돌리면 꽃이 만발하고 있어요. 밖에서 여러분 아름다운 꽃들이 수많이 피어 있는데 그런 꽃들이 아, 저절로 생겨났다라고 주장한다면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우주 만물을 누가 만들어 놨으니까 존재하겠지. 저절로 생겨난 것이 어디가 있겠는가? 우리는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아, 하나님이 안 보여, 그러니 하나님이 없어 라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데, 천지 만물을 바라보니까 아, 누군가가 꽃을 만들어 놓은 분이 있고 나무를 만들어 놓은 분이 있고 하늘의 새를 만들어 놓은 분이 있고 코끼리와 사자와 강아지를 만들어 놓은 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기도 눈앞에 보이지 아니하니까 아, 공기가 없어, 공기가 어디가 있어 하고 주장하지만, 그러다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거 보니까 아, 공기가 있구나, 이렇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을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다 그것을 깨닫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파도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전파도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뭐 전파라는 게 어디가 있어? 나 생전 처음 들어. 그런 게 어디가 있어? 그러지만 텔레비를 틀어보면 전파로 말미암아 여러분 영상이 뜨고, 핸드폰을 끼면 그곳에 여러분 멀리 떨어져 있는 타국에 있는 사람도 핸드폰만 키면요, 전파를 통해서 여러분 얼굴을 마주보고 통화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전파가 있구나 라고 알고 있는 것입니다.